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후레쉬 이디티는 우아한 향과 함께 멋진 선물 포장으로 특별한 날에 완벽합니다. 이십삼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땅드르 스프레이는 성숙한 여성에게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향수입니다. 가을에 잘 어울리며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향수를 고를 때는 신뢰할 수 있는 매장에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후레쉬는 상쾌하고 싱그러운 향으로 남녀 모두 사용하기에 좋습니다. 여름에도 잘 어울리며 잔향이 짧아 자주 뿌릴 수 있습니다. 쿠팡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땅드르 오드 퍼퓸 백 밀리리터가 십삼만 오천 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. 쇼핑백 증정, 당일 및 무료 배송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땅드르 오드 뚜왈렛은 디지털 쇼핑의 편리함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다. 지속력이 짧은 것이 단점이지만 사계절 사용하기 좋은 향수로 추천한다.